아까 그 헤어밴드를 만들어 봤기 때문에 사실 뭐 그 대충은 어떻게 만들 것 같다는 생각이 사실 좀 들거든요.
예. 네. 예.
네.
근데 이제 이번에는 이제 두 장을 저희가 덧대서 하기 때문에요.
예.
약간의 이제 요령이 있어요.
아, 예.
자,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예.
그래 볼까요?
예. <laughs> 양면 테이프 옆에 있으시죠?
예.
자, 먼저, 어, 요거는 이제 양단이라 그래서요. 양쪽에 이렇게 반짝반짝 공, 공단처럼 이렇게 양쪽이 다 되어 있거든요.
음. 네.
자, 보세요. 먼저 처음 우리가 아까 공부한 것처럼요. 이렇게 양면 테이프 한쪽에 반반씩 리본이 마주치도록 절대로 겹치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아.
그리고 나서 자, 제가 또 한 장의 리본을 덧댄다고 말씀드렸죠?
네.
자, 덧대기 위해서는 아, 요 상태에서 다시 둘러주셔야 돼요. 감싸주면서 굴리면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저처럼요.
네.
그리고 나서 두르고 나서 보면 조금 남을 수 있어요. 저희가 재단을 조금 넉넉하게 하기 때문에.
네.
그럼, 그러면은 이제 리본끼리 마주치도록 이렇게 좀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대로 양면 테이프를 띄어서 이번에는 붙여주세요. 그대로.
아, 이번엔 그대로 붙이네요.
예, 예. 이번에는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볼륨감 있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아, 베이직 일자 기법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겠어요.
음. 네.
붙이셨죠?
예.
자, 이렇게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철사로 한번 저희가 묶도록 하겠어요. 요 리본 자체를 손바닥을 납작하게 피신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사이에 철사 위치가 오도록 놓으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나서 저처럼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꽉 눌러주셔야 돼요. 오른손이 밀고 들어가야 돼요.
예.
철사를 잡은 상태에서 엄지, 검지로 이렇게 주름을,
음.
리본을 좀 밀어보세요. 그러면 보여드리면 이렇게 주름이 굉장히 잘잘하게 잡히죠?
네.
예.
예, 어우, 잘하셨어요.
예, 이
예,
예.
정도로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
아, 예.
그 다음에 철사를 이제 그대로 이제 뒤로 보내주신 다음에요. 이렇게 X자로 교차시켜 주시고, 요거는 이제 항상 저희가 기본적으로, 예, 거기서요.
예. 여기서 말이죠. 아니, 얼마나 폭을 더 주름을 잡아야 되는지요.
왼손이 다시, 아, 그거는 주름이 자글자글 잡혔을 때, 주름이 많이 잡히면 많이 잡힐수록 이 폭이 좀 넓어지겠죠.
예. 예. 예.
그죠?
그래요.
예.
예.
이번에는 저희가 이렇게 링을 만들어서 그대로 붙일 게 아니라요.
네. 네.
동그랗게 통을 만들 거예요.
아, 그냥요?
자, 예, 통을 만들려면 리본을 양면 테이프에 반반씩 붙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폭이 약간 좁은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 주시면 편하겠죠.
네.
자, 한번 볼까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요. 자, 반반씩 걸치는 게 아니고 한쪽에다가, 그리고 앞뒤 구별, 저희 리본이 구별이 안 되니까요.
예. 예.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쪽에다만 붙여주세요.
네.
자, 그리고 나서 양면 테이프 떼신 다음에 바로 그
음.
양면 테이프 붙인 그 사이즈만큼만 이렇게 겹쳐주세요.
음.
이러면 양면 테이프 띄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통이 되겠죠.
네네.
그죠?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어요.
예. 예.
예.
이렇게,
아, 예,
음.
이렇게 끼워보세요, 한번.
예.
예.
끼워서 우리가 이제 기존에는 보통 양면, 아, 철사로 묶기를 이렇게 가로 방향을 많이 묶었어요.
네.
네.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돌려서 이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어.
아,
묶어주셔야 돼요.
예, 예.
예.
자, 그래서 얘를 다시 이렇게 끼웁니다.
끼워서.
끼워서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방향을 붙여, 저기, 묶어주셔야 되는데요. 묶기 전에 뒤를 한번 잠깐 볼까요? 이음새에 있는 부분이 가운데 오도록 정확하게.
예.
그죠?
그렇겠죠? 예.
반반씩 잘 마-, 맞춰주시고요. 네. 그리고 나서 다시 앞에 좀 볼까요? 앞으로. 그리고 나서 양쪽 요 자카드 리본 사이즈가 똑같이 보이도록 놔주시고 양쪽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중심을 좀 잘 맞춰주세요.
예.
그리고 나서 철사로 다시 또 묶어주셔야 되는데요. 요게 조금 어렵겠죠. 철사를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철사를 끼워주세요.
음, 역시 방법은 같네요.
예, 끼우, 끼우는데 이제 보통 이제 가로로 이제 철사를 묶는다면 얘는 이제 세로로 묶게 되니까 조금 이제 길이가 되게 길어지죠.
네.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네.
일단 이렇게 잡아당기신 다음에요.
예.
철사 뒤로 보내서 아까처럼 묶어주시면 되겠어요.
예.
자, 이렇게 좀 묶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주름을 잡을 때 처음에는 그 철사 끼워서 처음엔 철사를 좀 잡아 당겨서 반 정도 리본을 하고, 리-, 그, 그러니까 반 정도 주름을 잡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그 손으로 밀어, 밀어서 주름을 잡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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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철사, 요 마무리 리본으로요.
네.
한번 둘러주면 되겠죠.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뭐 또,
거기에 이제 그, 그 카메라 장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사실은 또, 뭐, 나중에 이제 제품을 완성해서 이제 판매 쪽이나 하시는 분들은 이제 굳이 안 하셔도 사실은 상관이 없는데 우리는 좀 더 그래도 간결하, 간결하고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좀 해주시는 게 좋죠.
네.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모양을 한번 보세요. 지금 약간 요 자체가
네.
약간 카키톤 쪽이 많이 돌아서요.
네.
이렇게 요 밝은 게 조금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이제 글루건 좀 동그랗게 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쏘셔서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지금.
예.
네.
제가 거기에 핀만 핀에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가 안 맞으시면 조금 좀 잡아당겨 주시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으로는 이제 핀만 이제 붙이시면 될 것 같은데, 먼저 뒤쪽을 이렇게 보신 다음에요.
네. 예. 예.
자, 핀을 저희가 이제 가로로 이제 이렇게 붙일 건데요. 그 전에 이제 확인해야 되는 거가 그림이 위아래 방향이 있잖아요.
네.
그죠?
그렇죠.
이 상태면 그대로 이제 뒤로 이제 이제 저, 뒤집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우리가 보통 오른손잡이시라면 여닫는 쪽이 오른쪽으로 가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왼손잡이라면 왼쪽으로 가게.
네.
그죠?
음.
자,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먼저 글루건을 가로로 한번 싸주세요. 중심에 맞추어서요.
네.
음.
그러고 나서 이렇게 붙이실 때도 양쪽 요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야 정 가운데 딱 오겠죠? 그죠?
네.
음.
자, 이렇게 해서 딱 붙여주시고.